소득세 신고 시즌이 되면 국세청에 전화로 문의할 일들이 많아지곤 합니다. 1년 중 국세청이 가장 바쁜 시즌이 소득세 신고 시즌입니다. 이 시기에는 더욱 국세청 상담원과 전화 연결이 힘들기도 하는데요. 미리 필요한 정보를 준비해서 전화한다면 소중한 시간을 조금이나마 아낄 수 있겠습니다. 통화 대기 시간은 평균 30분 정도로 연방국세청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소득세 신고 시즌에는 이보다 2배, 3배 정도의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통화 연결이 조금이나마 쉬운 시간은 오전 9시 이전 또는 오후 5시 이후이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국세청과 전화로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정보는 신분 확인입니다. 신분 도용 사기가 기승을 부리는 요즘 더욱 신분 확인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개인소득세 신고에 관해 전화를 할 때 필요한 정보는 사회보장번호, 생년월일, 신고 지위, 지난해 개인소득세 신고 사본이 필요합니다. 만약 국세청으로부터 편지를 받았다면 그 편지와 함께 문의하고자 하는 연도의 소득세 신고서 사본도 필요합니다. 편지 4883C라는 편지를 국세청으로부터 받았다면 그 편지와 함께 소득세 신고서 사본과 소득세 신고에 반영되었던 증빙자료를 가지고 전화하는 것이 빠른 처리에 도움이 됩니다. 편지 4883C란 국세청이 보기에 의문스럽고 의심이 되는 소득세 신고서가 접수되었을 때 발송하는 편지로서 이 편지를 받은 납세자는 30일 안에 국세청에 연락을 해야 합니다. 만약 누군가를 대신해서 전화를 할 경우에는 반드시 납세자로부터 허락을 받아야만 합니다. 국세청은 납세자 당사자 또는 법적으로 지정된 대리인하고만 대화를 나누기 때문인데요. 위임장은 폼 2848을 이용하면 됩니다. 아직 받지 못한 세금 환불금에 대해 연락을 할 경우 알아두셔야 할 점은 소득세 신고가 접수되고 21일 후에나 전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나의 환불금을 언제쯤 받을 수 있을지를 확인하려면 전화보다는 수시로 업데이트가 되는 온라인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연방국세청에서는 납세자에게 전화나 이메일로 세금 납부를 안내하거나 세금 납부를 위한 은행이나 카드 정보를 요청하지 않습니다. 소득세 신고 시즌 동안 이런 전화 scam도 많은데요. 특별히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군가는 투자를 권하고 누군가는 재테크를 권할 때 비시파이는 생각했습니다. 그것만이 최선일까? 그래서 비시파이가 시작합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AI가 똑똑하게 알려주는 미국 최고의 돈 굴리는 플랫폼. 새는 돈 없도록 정기 구독료 관리, 실시간 가계부, 실시간 손익계산서, 은행과 투자 계좌 잔액 조회, credit card 사용 내역 조회, 이자 관리까지 이런 것이 모두 원터치로 한 번에 새는 돈 없이 꽉 막아줍니다. 해킹, 횡령 더 이상은 설 자리가 없겠죠? 내 돈 도난 방지에 최고 비시파이. 미국의 넘버원 재정비서 비시파이. 오늘부터 내 돈 관리는 비시파이. 꼭 가입하셔서 부자 되세요.